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새벽, 여기는 한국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연대기 이십사 장을 했죠. 그래서 그 사제, 사제들의 그 일을 배당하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리바인들의 일을 배당하는 걸로 이제 이십사 장을 끝냈는데, 그 사제는 음, 그 데이비드 왕이 아히다마와 엘리저의 후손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사제들을 그 스물네 개로, 어, 스물네 개 집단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차례대로 그 업무를 배정했어요. 근데 그 업무는 이제 초대 그 아론이, 아론이 이제 에, 세워놓은 그 일들, 그 사제로서 집전할 때 예배를 드릴 때 그 일들을, 그 내려온 그 일들을 배정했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 업무 배정은 다 추첨을 해서 했다는 거. 그러니까 사제들은, 사제들이 그 후손들이 이제 업무 배정하는 것도 추첨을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유다 그 리바인들이 업무를 배정하는 것도 추첨을 해서 했다 하는 것. 그게 이제 우리가 아, 주목해야 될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말썽이 없게 하기 위해서 추첨을 해서 했다는 것. 오늘은 이제 그 이십오 장 할 차례예요. 그 The Temple, 어, 어, Musician, Temple Musician. 그러니까 이제 성전의 음악가들. King David and the leaders of the Levite chose the following Levite clans to lead the worship service. 그 데이비드 왕과 그 레위족의 지도자들이 까지가 주어고, chose 이게 이제 동사예요. 뽑았습니다요. The following Levite clans. 다음 리바이 씨족들을 to lead the worship service. 예배를 인도하게. 여기서 worship service를 그냥 예배라고 하시면 돼. 그래서 어, 에삽, 허먼, and 제두순. 그래서 이 에삽과 허먼 그리고 제두스를 뽑았다는 거예요. 이 세 사람을. 그러니까 이 세 사람들이 이제 그 어, 뮤지션들의 대표죠. 이 사람들 뽑은 거야. 그래서 they were to proclaim God's message uh, accompanied by the music of harps and cymbals.
그들이 이제 were to proclaim, 선포해야 했습니다. God's message, 하느님 말씀들을 accompanied by the music of harp and cymbals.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는데, 선포해야 했는데 이제 company, accompanied by, 그러니까 뭐를 동반한 거예요. 수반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같이 했다는 거지, 함께. 더 뭐냐면 music을, 그러니까 하프하고 심벌, 하프하고 심벌이 악기예요. 그러니까 하프와 심벌의 music을 그 동반해서 music과 함께 이제 에, music이 연주되는 상태에서 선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this is the list of persons chosen to lead the worship with the, with the type of service that each group performed. 그래서 이것은 is the list예요. 이게 명부예요. Of chosen, 아니 of persons chosen이야. 그러니까 뽑힌 사람들의 명부입니다. 뭘 to lead the worship, 예배를 인도하게 뽑힌 사람들의 명부다. 그런데 with the type of service야. 그러니까 서비스는 일이에요. 일의 유형, 일의 형태, 응? 일과 같이야. 그러니까 그 일의 형태와 같이 each group performed. 그러니까 각 그룹이 시행하는 그 일들과 같이 명부에 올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명부에 올리면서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다 하는 그 일의 형태까지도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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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어놨다 이거죠. <laughs> 말이 잘 안 돼요. 아, 아, the four sons of Asaph. 에삽의 네 명의 아들들, 아들들이 자커, 어, 조셉, 나다니아, and 에, 에살레아. 요 네 명. 요게 이제 에삽의 아들인데, they, 그들은 they were under the direction of Asaph, uh, who proclaimed God's message whenever the king commanded. 이 네 명의 아들, 이제 그들은 were under the direction of Asaph. 그 에삽의 지휘 아래에 있었어요. 지휘 아래에 있었으며, who 그들은 이제 who는 요 they를 말하는 거예요. 그 그들은 proclaimed God's message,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Whenever the king commanded. 그 왕이 그 지시할 때마다. 그다음에 아, 예, 예, 조절을 좀 해야겠네. 딱 걸렸네. 이제 그래서 에삽의 아들들은 했고, 그 다음에 the six son, the six sons of Jeduthun. 제두순은 제두순의 여섯 여섯 명의 아들들. 아, 여덟, 여섯 명의 아들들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게달리아, 제리, 어, 제샤이, 쉬메이, 에, 헤샤비아, and 메티디아. 이렇게 이제 여섯 명이에요. 이 여섯 명은 under the direction of their father, uh, they proclaimed God's message, accompanied by the music of harps, and sang praise and thanks to the Lord. 이 이제 여섯 명의 아들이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들은 이제 under direction of their father, 자기 아버지의 그 지휘 아래, 수식어예요. 지휘 아래 they, 그들은 이제 이들이 주어요. 주단어야. 그들이 proclaimed, 요게 동사고 proclaimed 선포했습니다. God's message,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선포했고 accompanied by the music of harp, 요게 컴, 그 proclaimed, accompanied 같은 동격이에요. 그래서 그 선포했고 그 다음에 music, 그 하프 하프의 음악을 그 연주했고, 그러니까 수반 그 반주했고, 그 다음에 sang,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노래, sang praise and thanks to the Lord, 노래를 했습니다. 찬양과 감사를, 감사의 노래야. To the Lord, 주님께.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나온 사람, 네, The fourteen sons of Heman. 허먼의 열네 명의 아들들, 이제 많아요. 열네 명이야. 아들들. 아들들이 쭉 이렇게 이름이 나와요. 이제 이름이 열네 명이니까 그냥 길어서 제가 요건 안 읽을 거예요. 자, <laughs> 여기까지. 열네 명의 아들이 이제 그, 어, 부카야부터 여기 마하, 마하지오스까지 해서 열네 명이에요. 그래서 God, God gave to Heman. 아, 여기서 조절 좀 할게요. 하나님께서 God gave to Haman, 허먼에게 주셨습니다. 네, 컴마가 있어. 여기 또 컴마가 있고, 그러면 요 설명이야, 허먼을. The King's Prophet. 이 허먼이라는 사람은 왕의 예언자야, 선지자야. 왕의 예언자. 인 그 허먼에게 주셨다 그랬잖아. 이 these fourteen sons를, 이 열네 명의 아들을 주셨어. 이 열네 명의 아들. 위에 한. 그리고 and also three daughters. 세 명의 딸들까지도 주셨다.
근데 어떻게 주셨냐면 as he had promised야. 그분께서 약속하셨던 대로예요. 콤마 콤마가 있어. 그러면 이걸 설명하는 거거든. 그분이 약속하셨던 대로. 그러니까 허먼에게는 별도로 약속을 하셨던 게 있었던 거지. 주시겠다고. 그래 약속하셨던 대로 열네 명의 딸과 아, 아들과 세 명의 딸을 주셨다는 거야. 근데 in order to give power to Heman. 그런데 그 왜 그렇게 주셨냐? 그 in order to야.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해 뒤, 뒤에 걸 하기 위해서 give power to Heman. 허먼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주, 그, 그렇게 주셨다 이거야. All of his sons played cymbals and harps under their father's direction to accompany the temple worship. 여기까지 끝나요. 그래서 그 아들 모두는 played, 요게 동사야. 연주했습니다. 심벌과 하프를 under their father's direction. 자기 아버지의 지휘 아래, 지도 아래에 아래에서 이렇게 이제 연주했다. 그리고 연 to accompany the temple worship. 근데 뭐에 왜 그랬냐면 to accompany the temple worship이야. 연, 어, to accompany 하면 연주하기 위한 거예요. 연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반주하기 위해서 노래할 때 우리가 성가대 반주하잖아요. 반주하기 위해서. Temple worship, 성전 예배에 예배를 반주하기 위해서 음악을 이거를 연주했다. And, and 그리고 S, Asaph, Jeduthun and Heman은 were under orders from the king. 그래서 이제 에삽과 제두순과 그리고 허먼은 were under야. Were under order. 그러니까 명령 하에 있었습니다. From the king. 왕의 왕으로부터의 그 명령 하에 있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아들들은 이 세 명의 아들들은 다 자기 아버지의 그 지도하에 지휘 감독 아래에 있었던 거고 또 이 세 사람은 이제 왕의 그 지시 아래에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왕의 지시를 받고 그 다음에 이 아들들은 다 자기 아버지의 지시를 받았다. 그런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쓴 겁니다. 여기까지 조절을 아예 좀 하고요. 그래서 all these uh, twenty-four men were expert and their fellow Levite were trained musicians.
그래서 이 모든 그 이 이들 모두 그 스물네 명, 스물네 명은 were expert야. 전문가들이었어. 능숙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이 이 세 사람의 아들들은 이십, 총 이십사 명이 되는 거예요. 네 명, 여섯 명, 그 다음에 열, 열네 명 해서. 그 아까 딸이 셋이 있었는데 이 딸은 제외되는 겁니다. 이 구약 시대에 보면 딸은 특별한 일 아니고는 그 거기에 숫자에 들어가지 못해. 다 남자들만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때부터 이 여자를 좀 업신여기었다기보다는 그 이렇게 좀 그 제외시키셨어. 그래서 이들 이제 이십사 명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딸은 빼고. 그래서 그들 모두가 이제 전문가들이었다. Expert예요. 전문가들이었어. 그러니까 능숙한 사람들이었다는 얘기고. And their fellow, 그리고서는 이제 그들의 그 동료 Levi, Levi. 여기서 then their fellow Levite. 요게 이제 한 단어야. 그래서 그들의 그 동료 리바이족들은 were trained. 이게 훈련을 받은 거야. 뮤지션, 뮤지션으로 훈련을 받았다. 그러니까 교육을 받았다 이거죠. There were 어, two hundred eighty-eight men in all. 전부에서 이백팔십팔 명이었습니다. To determine the uh, assignment of duties, they all drew lot, whether they were young or old, the expert or beginners. To determine the assignment야. 그러니까 배당을 정하기 위해서, 뭐의 of duties, 임무의 배당을 정하기 위해서 이제 요, 요까지 수식어고 they, 요게 이제 they가 어, 저 주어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 모두야. they all, 그들 모두 drew lot, 그 추첨을 했습니다. Whether, 추첨을 했는데 콤마가 찍혔잖아. 그럼 설명이야. Whether they were young or old. 그들이 젊거나 늙은이들에 관계없이야. Whether 또 expert or beginners, 전문가들이든 초보자든 간에 관계없이 다 추첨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추첨을 하는 거예요. 참 좋은, 좋은 옛날부터 하나님께서 아주 그, 어, 이게 문제 없이 말썽 없이 이렇게 하신 거지. 다 하나님께 시켜서 하신 거죠. 이게 뭐 자기들이 이렇게 깨달아서 한 것보다도 다 알려주신 거지.
에, 이 these 음, two hundred eighty-eight men were divided according to families into twenty-four. twenty-four groups가 이제 뒤에 나와요. 그래서 이들은 이들 이백팔십팔 명은 were divided, 나눠졌습니다. According to families, 그 가문들에 따라서 어, into twenty-four 그룹, 스물네 개의 집단으로. 이제 넘어갔어요, 페이지가. 조절을 좀 잘 하고요. 잘 보이게끔. 이게 지금 잘 안 돼. 제가 이제 만든 거라서 딱 맞게 이렇게, 예, 좀 보이죠. 근데 선명하지가 않아서. 예, 그룹, 그룹이야. 스물, 스물네 개의 집단으로. 근데 of twelve야. 그러니까 열두 명씩, 열두 명씩 스물네 개 집단으로 나눴다. 이제 가족, 가족에 따라서 가족별로 나눈 거지. 그러니까 저, 같이 행동을 해야 되니까. 거의 여기는 보면 가족별로 이렇게 해요. 그 씨족별, 가족별, 씨족별 이렇게 해서 이제 묶어줘. 그러니까 이제 서로 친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스물네 개 집단에 열두 명씩이면 이백팔십팔 명이 돼요. 근데 with the leader in charge of each group. 근데 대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대장 한 명이 책임진 거야. 그 그룹, 각 그룹을 한 명이, 그 대장이 책임을 졌다. 아, this is the order in which they were on duty. 이제 이들은 이, 이제 this가 이제 이거예요. 이들은 어, 이것은 뭐냐면 이제 이 단체 하나 하나를 얘기하죠. this가 이것은 the order, 순서다. In which they were on duty. 그들이 그 on duty면은 이제 근무하는 거죠. 근무 중이다. on duty 하면 근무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무 근무해야 하는 근무하는 그 순서다. 이 아래쪽 열거하는 게. 그래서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이제 이 이십사 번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다 이제 그 대표자, 이 리더이지, 리더. 리더의 이름이 붙은 거죠. 이제 이거는 아마도 뭐 리더의 이름이다 이렇게 그 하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순서라고. 근데 여기 이제 한 명의 리더가 있다고 하니까 여기다 리더의 이름으로서 이렇게 쓰여진 것 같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십사 장이 끝나게 됩니다. 아, 이십오 장이. 그래서 이제 뮤시, 뮤지션들에 대한 게 이제 그 끝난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왜 이렇게 이제 지금 그 우리가 하는 게 십이 지, 십이 지파는 이제 리바이족이 없어요. 근데 십이 지파도 아닌 이 리바이족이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열거하고 설명이 돼요. 근데 십이 지, 우리가 이제 에, 이스라엘에서 십이 지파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여겨질 수 있는데, 에, 실상은 십이 지파보다도 더 위, 위에 있는 지파가 이제 레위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십이 지파는 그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의 아들로 열두 명의 십이 지파를 만들었다 이렇게 통상적으로 알고 계시는데 그건 아니고 야곱의 아들 열 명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열두 명의 그 아들 중에 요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이집트로 팔려갔던 그 요셉하고 리바이가 빠진 거예요. 빠지고서 그 요셉의 아들 메나세하고 에프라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열두 지파가 된 거예요. 그 리바이는 별도야. 별도 부족이야 이제. 그래서 열두 지파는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부여받았죠. 그래서 그 모지즈가 그 가나안 땅을 어 이제 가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넘어가기 이전에 그 동쪽 지역에 거기에 땅을 이제 모지즈가 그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제 이렇게 나눠줬고 땅을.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는 이제 여호수아가 그 가나안 땅을 이끌고 들어갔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배정하게 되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렇게 해서 땅을 부여받죠. 그렇지만 리바이족들은 그렇게 땅을 부여받지 못하고 그 열두 지파에서 이제 그 지파에서 나눠주죠. 그 살 곳을 이제 떼어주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의 직접 땅은 부여받지 못하죠. 땅이 없어. 그렇게 이제 부여받지 못하고 지파에서 받기 때문에 아, 레위족은 좀 음, 처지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상은 그건 아니에요. 레위족이 그 별도 지파예요. 별도로 떼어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레위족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래서 거기에 제일 중요한 사제직을 아론으로부터 흘러내려오고 계속 사제직을 이어오고 있고, 그 나머지 레위족들, 그 리바이의 아들 그 세 명, 세 명 중에서 이제 코헤스에서 흘러나온 지파, 거기에서 이제 아론이 쭉 해서 사제직을 이어오고 있고, 그 나머지, 거션과 메라리, 그 다음에 그 코헤스에서도 사제직을 뺀 그 나머지 그거를 전부 다 레위족으로 해서 성전에 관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담당하게 한 거죠. 그래서 별도로 놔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지파에서 빠졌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구나, 이건 아니고 아마 더 중요하게 여기신 거지. 그래서 이 성경에도 보면 레이, Levitical이라 해가지고 레위기가 따로 나오죠. 따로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설명도 이 저 길어 쭉 있어. 많은 많은 거를 그 레이 레위족에 관해서 할애를 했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그러니까 이 별도로 떼어둔 거지. 하나님의 일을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아주 중요한 그 부족이다. 레위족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뮤지션 한 걸로 하고 내일은 이 이십육 장 요 저 템플 가드에 대한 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